미애, 잘 지냈어? 넌 어떻게 그동안 연락 한 번을 안 하니?
허, 너한테 먼저 연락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. 솔직히 우리가 연락하고 지낼 사이는 아니잖아?
너 저번 일 때문에 아직도 삐진 거야?
삐진 게 아니라 연을 끊으려고 한 건데 넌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연락을 해?
잊을 건 좀 잊고 살자. 내가 술 먹고 말실수 좀 한 걸로 뭘 아직까지 마음에 담아두냐?
그게 그냥 말실수야? 너 사사건건 나한테 시비 걸잖아. 그런 적이 어디 한두 번이냐고. 네가 나 무시하는 거 내가 모를 것 같아?
아니, 난 그냥 좋은 뜻으로 조언한 거지 그게 왜 시빈데? 너가 살 좀 찐 거 같아서 살 빼라고 한 거랑 코가 이상하게 생겨서 코성형 좀 하라는 게 잘못임?
그게 조언이냐? 막말이지? 솔직히 너처럼 대놓고 막말하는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어? 조언이랍시고 막말하는 너랑 누가 친구하고 싶겠냐고. 다른 사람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 망할 놈의 그 말버릇이나 좀 고쳐.
꼭 이렇게 팩트를 얘기해주면 인정을 안 하고 부들거리며 열폭하는 애들이 있다니까? 야, 내 남친은 나 겁나 좋아하거든? 그리고 내 남친 4살이나 연하야. 얼굴도 촌잘이라고. 크니까 나한테 말버릇 고치라고 하기 전에 네 살이랑 코부터 고쳐라. 그게 뭐냐?
그래서 연하 남친 생겼다고 자랑하려고 연락한 거였냐? 하긴 네가 그렇지. 넌 항상 자랑할 거 있을 때만 친구들 찾잖아.
까칠하기는 너가 왜 성격이 까실까실한 줄 아냐? 남친이 없어서 그래. 크니까 제발 남친 좀 만들어라. 그래야 그 거지 같은 성격이 온화해지지.
너가 연락만 안 하면 항상 온화하거든?
온화는 개뿔. 근데 너 회사에서 마케팅팀이라고 하지 않았었냐?
맞는데 왜?
그치? 아니 실은 내 남친이 이번엔 니네 회사 마케팅팀에 합격했다고 하더라. 너네 팀에 들어가게 됐다고.
그래서 뭐 어쩌라고.
어쩌긴 뭘 어째. 네가 잘 좀 가르쳐주고 내 남친이 힘든 일 맡으면 너가 대신 좀 해주고 그래.
미쳤냐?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?
아, 그리고 내 남친 잘생겼다고 너 보면 가만 안 둔다. 하긴 어차피 네가 꼬리 친다고 넘어갈 사람도 아니지만.
자꾸 나한테 개소리 할 거면 좀 꺼져줄래? 본인이 맡은 일은 본인이 해야지 회사가 유치원인 줄 알아? 그리고 가족이라도 해줄까 말까인 판국에 네가 부탁하면 내가 들어줄 거라 생각하냐?
너 이럴 때 보면 진짜 속 좁은 것 같아. 친구 좋다는 게 뭔데?
친구! 누구 맘대로 친구래? 난 너 같은 친구 둔 적 없다니까?
아, 그러지 말고 좀. 어쨌든 난 말했다. 내 남친 잘 부탁한다고.
응, 몰라.
대리님, 진짜 죄송해요. 제가 오늘 계속 실수해서 많이 곤란하셨죠? 내일부턴 꼭 정신 차려서 일하겠습니다.
아니, 실수를 하는 건 신입인이 이해하는데요. 같은 실수를 맨날 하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?
제가 긴장이 많이 됐나 봐요. 정말 죄송합니다. 내일부턴 절대 같은 실수 안 하도록 할게요.
솔직히 제가 그렇게 어려운 부탁한 거 아니잖아요. 그냥 단순히 복사만 좀 해달라고 한 게 실수할 만한 일이에요? 복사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?
입이 10개라도 드릴 말씀이 없네요.
아, 그리고 회사에서 메시지 보내는 것도 눈치껏 좀 해요. 어떻게 하루 종일 휴대폰만 붙잡고 있죠? 회사에 일하러 왔지 놀러 왔어요?
아, 그게요. 제 여자친구가 연락을 안 하면 화를 많이 내거든요.
이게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? 회사에 월급 받고 일하러 온 거면 일을 우선순위로 둬야지. 내가 아예 연락을 하지 말란 게 아니라 눈치껏 하라고요. 계속 휴대폰만 붙잡고 있으면 분명히 위에서 얘기 나올 거라고요.
조심하겠습니다.
제발 같은 얘기 또 안 나오게 내일부터는 잘 좀 합시다 우리.
네, 대리님.
자기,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
나 일하잖아. 일하면서 어떻게 계속 메시지를 보내.
예전에는 자주 연락하더니 갑자기 뚝 끊기니까 나 좀 서운하네.
그때는 내가 취준생이었으니까 그런 거지. 지금은 일 배우고 적응해야 돼서 바빠. 가뜩이나 하는 일마다 실수해서 내가 얼마나 눈치 보이는데.
엥? 아니, 어떤 놈이 감히 내 남친한테 눈치를 줘? 내가 미애한테 분명 말했는데 자기 잘 좀 봐달라고.
아이, 그런 거 하지 말라고. 안 그래도 지금 대리님이 나 많이 봐주고 있단 말이야.
아니면 혹시 걔가 자기한테 꼬리쳐?
대리님이 나한테 꼬리를 왜 쳐?
아, 뭐가 어찌됐든 연락만은 계속해. 안 그러면 나 삐질 거니까.
그냥 점심시간 때나 퇴근하고 나서 하면 안 돼?
뭐? 그럼 그때까지 나 혼자 심심하게 뭐하라고? 나도 일만 하면 지겹단 말이야.
내가 얘기하잖아. 일 배우느라 정신없는데 눈치도 보인다고.
그까짓 눈치 좀 보이면 어때? 나 불안하니까 계속 연락해.
아, 진짜 왜 그러냐? 내가 노는 것도 아니고 나 지금 회사라니까?
자기야말로 정말 이럴 거야?
아, 몰라. 나 일해야 돼.
그럼 오늘 점심 누구랑 먹었는지만 말해봐.
일한다.
누구랑 먹었냐니까? 왜 대답을 못해? 김미애랑 먹은 거야? 답장 안 해? 야, 넌 내 남친이랑 점심 같이 먹었냐?
근데
뭐? 아니, 네가 왜 남의 남친이랑 같이 밥을 처먹어?
그럼 항상 같은 팀끼리 점심 먹으러 가는데 네 남친만 빼고 먹으러 가리?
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말을 했어야지. 그럼 내 남친 옆에 누가 앉았어? 네가 앉았냐?
넌 일 안 하냐? 나 바쁘거든?
빨리 대답이나 해. 넌 내 남친 옆자리에 앉았냐고?
글쎄, 대답할 가치도 못 느끼겠는데?
허, 얘 봐라. 너 옆에 앉았지?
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?
그럼 안 중요하냐? 네가 꼬리 칠 수도 있는데.
설령 내가 꼬리친다 해도 네 남친은 넘어갈 사람 아니라며. 내 생긴 거 가지고 그렇게 까내렸으면서 뭐가 그렇게 걱정이 많냐? 아니면 사실 너 그동안 나 질투했던 거니?
말 같지도 않은 소리 마. 내가 왜 너를 질투해?
지금 네가 하고 있는 거 그게 질투거든?
헛소리 말고 앞으로 내 남친한테 직접 대지나 마. 내 남친이 메시지 보내는 걸로 눈치 주지 말고.
아니 회사에 왔으면 일을 해야지. 왜 회사에서까지 너한테 계속 연락을 해야 되는데? 너야말로 방해 좀 그만하지.
방해? 방해는 사랑하는 사람끼리 연락 못하게 하는 게 방해겠지. 네가 지금 우리 사이를 방해하고 있는 거라고.
너야말로 헛소리 좀 그만하지. 네 남친이 일하면서 얼마나 헤맨 줄은 아냐? 네가 계속 메시지 보내라고 해서 거기에 정신 팔려가지고 시킨 거 계속 까먹잖아.
흥, 이딴 식으로 개수작 부려봐야 내 남친은 나만 보는 해바라기거든.
니네 연애사는 관심 없으니까 일하는데 방해나 하지 마.
됐고, 너 앞으로 밥 먹을 때 내 남친 옆에 앉기만 해봐 아주.
와, 너 지금 되게 취해 보이는 거 아니?
뭐 임마?
야, 시끄럽고 나 바쁘니까 연락하지 마.
아, 빨리 옆에 안 앉겠다고 약속하라고!
대리님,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. 덕분에 많이 배운 것 같아요.
다행이네요. 내일도 오늘처럼만 해봐요.
네, 다 대리님 덕분입니다.
제가 뭐 한 게 있나요?
아니에요. 저 진짜 첫 회사라 그런지 긴장도 많이 되고 적응도 어려웠는데 이게 다 대리님 덕분입니다. 저한테는 정말 은인이세요.
좋게 봐줘서 고맙네요.
그럼 이제 퇴근하시면 뭐 하실 거예요?
가서 쉬어야죠.
아, 그럼 혹시 시간 되시면 저랑 맥주 한잔 어떠세요?
아니에요. 오늘은 좀 많이 피곤하네요.
아, 그러신가요? 전 대리님이랑 더 친해지고 싶은데.
동료끼리 너무 친해질 필요 없어요. 암튼 정리 다 했으면 퇴근하자고요, 이제.
자기 퇴근해서?
어, 이제 가려고.
그래? 그럼 우리 오랜만에 맥주나 한잔할까?
아니, 오늘은 피곤해서 그냥 집에서 좀 쉬어야겠다.
많이 피곤해서? 그래도 나랑 만나면 피로 따위 다 풀릴 텐데.
자기는 안 피곤해?
응, 안 피곤한데? 크니까 오늘 맥주나 한잔하자. 요즘 우리 연락도 너무 뜸하고 자주 만나지도 못했잖아.
연락이 뜸하긴 무슨. 암튼 다음에.
아니 자기, 요즘 나한테 왜 이렇게 쌀쌀맞아?
자기가 그렇게 만들잖아.
내가? 내가 뭘 어쨌는데?
회사에서 일하는데 시도 때도 없이 연락 강요하는 거 솔직히 눈치 보이고 숨 막혀.
또 김미애가 자기한테 눈치 줘서?
아니, 대리님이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시는데. 나 대리님 없었으면 회사 적응 못했을걸?
뭐? 그래서 걔가 그렇게 좋아? 그래서 나한테 이렇게 쌀쌀 맞은 거야?
자기도 눈치 좀 챙기자.
눈치라니?
나 솔직히 요즘 너한테 너무 질린다.
뭐?
계속 연락하라고 떼쓰는 것도 질리고 뭐만 하면 화내고 삐지고 조르는 거 이제 질린다고.
허, 설마 자기 김미애한테 마음 있어?
네가 자꾸 그러니까 없던 마음도 생기겠다.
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? 똑바로 말해. 김미애한테 마음 생겼어?
그니까 집착하는 것 좀 적당히 하라고. 암튼 나 운전해야 되니까 나중에 연락해.
자기! 야, 네가 꼬리친 거 맞지?
내가 무슨 동물이냐? 내가 꼬리가 어딨음?
시치미 떼지 마. 내 남친이 너한테 마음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?
누가 그러는데? 네 남친이?
뉘앙스가 왠지 그런 뉘앙스잖아. 네가 평소에 어떻게 행동했으면 내 남친 태도가 갑자기 이렇게 변해?
어떡하긴 뭘 어떡해. 난 업무적으로만 대했거든? 니들 연애사는 니들이 해결해. 애먼 사람 끼워넣지 말고.
아니, 이게 다 너 때문이야. 너 때문이라고? 네가 꼬리만 안 쳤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거 아니야?
야, 꼬리칠 생각이 있었으면 네 남친이 오늘 맥주 한잔 하자고 했을 때 좋다고 같이 갔겠지. 난 네 생각해서 일부러 거절했거든?
그게 무슨 소리야? 내 남친이 오늘 너한테 맥주 마시자고 했었어?
그래, 그래서 거절했다. 이래도 내가 꼬신 거냐?
허, 아니 이게 무슨... 방금 내가 맥주 한잔 하자고 했을 땐 피곤하다고 집에 간다 했는데.
그러게, 평소에 잘했어야지. 가뜩이나 첫 직장이라 잔뜩 긴장한 사람한테 그렇게 연락하라고 집착을 해야 되는데 너 같으면 안 피곤하겠음?
내가 뭐?
회사에 일하러 왔지 너랑 연락하려고 왔냐고. 지도 회사 다니면서 왜 적당히란 걸 모르지? 회사에서 너한테 뭐라 안 하니? 아, 그래서 너가 계속 승진을 못하는 건가? 그래도 좋은 회사네. 너 같은 월급 루팡을 아직도 데리고 있는 거 보면.
이게 뚫린 주둥이라고 말 함부로 하네? 그래서 넌 그렇게 잘났냐?
누가 잘났대? 암튼 남친한테 차이기 싫으면 지금이라도 똑바로 처신해. 나한테 징징대지 말고.
아니 이게 진짜?
솔직히 네 남친 얼굴 반반한 건 인정.
뭐라고?
노력하는 모습도 보이고 성실한 것도 같은데 얼굴마저 괜찮으니 너 처신 똑바로 안 하면 나도 더는 장담 못한다.
야, 김이야!